수 없는 여정, 잔류를 확정지을 수 있는 승리를 위해서 선수와 서포터들 모두가 하나로 뭉쳐서 오늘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오늘 경기의 무대는 콜로콜로의 홈 경기장 에스타디오 모누멘탈 데 콜로콜로입니다. 4만 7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칠레 최고의 경기장인데요. 관중석의 분위기는 벌써부터 아주 뜨겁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 경기 어떤 팀이 가져갈지 저희와 함께 확인하시죠. 토미야스 타케히로 패스 가로챕니다. 전방으로 길게 보냈지만 잡지 못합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어떤 선수를 주목해야 될까요?
살리바 선수가 선발 명단에 있다는 건 후방에서의 빌드업을 노린다는 얘기입니다. 공을 전방으로 연결하는 능력이 뛰어난 선수거든요. 볼 컨트롤도 좋아서 직접 공을 소유해서 앞으로.
자, 때립니다. 흘러나왔어요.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음바페, 메시, 오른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빠르게 나가야죠. 자네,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네, 맞대결입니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스티븐 제라드, 데니스 자카리아, 스티븐 제라드. 자, 역습 기회입니다.
찔러주는데요.
자, 좋은 찬스입니다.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빠집니다. 반다이크 공을 가져옵니다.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조르주. 자, 연결될까요? 키미히, 자네, 조르주 공을 돌립니다.
흐름 좋아요.
자네
오, 흐름 좋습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반다이크 흐름을 끊었습니다. 전진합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붙었죠. 끊어냅니다. 메시 길게 뿌려줍니다. 바로 붙었는데요. 공간 내주지 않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자, 보기는 잘 봤는데요. 티보 쿠르투아 길게 앞쪽으로.
로드리 잘 끊어냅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좋은 볼.
자네. 자, 서로 만났어요. 조르주, 로드리 공간을 노립니다. 네, 볼 다시 가져옵니다. 뱅자맹 파바, 공 가로채기. 메시, 로드리. 이제 전반전 30분입니다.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멀리 보고 길게 패스합니다. 반다이크 끊어냅니다. 마라도나 측면을 활용합니다. 플라티니 슛! 키미히, 리오넬 메시. 자, 역습인데요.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뒷공간으로 플라티니 어떻게 할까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스루 패스합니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음바페 전방으로 갑니다. 메시, 조르주 측면을 활용합니다. 다시 한번 패스. 조르주, 조르주, 킬리안 음바페! 들어갑니다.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음바페 멋진 원투 패스에 이어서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단독 돌파가 어려운 상황에서 원투 패스로서 멋진 돌파를 보여주네요.